말씀 이어서 봅니다. 제목은요, 오직 주님을 위한 삶이에요. 그 세례요한의 등장, 그 세례요한의 사역의 등장이 시작인데, 예수님께서 평가하실 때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했던, 그러니까 최고의 극찬을 받았던 분이 바로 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 그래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일을 감당했던 분인데, 1절 말씀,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제가 쭉 볼게요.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이 디베료 황제는요, 그 로마 제국의 2대 황제입니다. 진짜 실제 실존 인물이에요. 그 성경은 소설이 아닙니다. 실제 있었던 일들이에요. 그래서 디베료 가이사라는 분인데, 시저 티베리우스겠죠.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는 뭐 디베료 가이사인데 가이사가 시저입니다. 그래서 14년부터 37년까지 그 일을 감당을 했는데, 그가 통치할 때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본디오 빌라도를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항상 사도신경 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laughs> 예수님께서 죽으셨으니까 총독. 왜냐면 로마 제국이 워낙 크니까, 그러니까 지배하는 식민지에는 누구를 보내요? 총독을 보내서 관리하게 했고요. 그래서 유대 땅이 있는데 유대 땅엔 그 나눠서 합니다. 헤롯이 갈릴리 분봉왕으로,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시아, 이렇게 해서 네 명이 나누어서 이스라엘 땅을 나누어서 왕으로 해서 다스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봉왕 넷이 있었고요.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제 탄생을 하고 그 일을 감당을 하는데, 2절에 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라는 거예요. 원래 대제사장은 항상 한 명. 여러분 그 교황님 있잖아요. 교황. 교황님은 교황이 딱 되면 언제까지 교황이에요? 아, 모르시죠. 우리는 천주교가 아니니까. 죽을 때까지 교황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돌아가시면 그때 교황을 세우는 거예요. 이것과 비슷합니다. 대제사장이 있잖아요. 대제사장이 있으면 이 사람이 계속 대제사장이다가 이 사람이 죽으면 대제사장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근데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해요. 왜냐하면 워낙 제사장들이 많으니까 뭐 그런 경우들도 있긴 한데, 여긴 좀 특별한 케이스. 안나스는 원래 물러나서 없어져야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직도 힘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저면 원로라는 단어를 많이 써서 그분들이 뭐 정치에 개입하고 뭐 그런 일들도 있긴 한데, 이분이 만약에 이분이 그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얘기들을 쭉 왜 하냐면 이 시대가 정말로 어려웠던 시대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왜? 이스라엘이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그 배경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최악의 배경인 거예요.
로마의 치하에 있었죠. 빌라도가 총독으로 있었죠. 그리고 분봉왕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 정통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겠어요? 당연히 어려웠겠죠. 우리 식민사회, 우리나라는 식민지였었죠. 정확하게 뭐 일제시대에 36년간 있었지만 사실 그 전에도 우리가 사실 말은 식민지가 아니지만 중국이라는 나라에 얼마나 그 고통을 당했습니까? 그렇잖아요. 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에 무엇을 하는 것이 정말 어렵겠죠. 그러니까 배경이 워낙 안 좋을 때에 세례요한이 등장했다는 거예요. 그럼 세례요한은 일단 힘들겠죠. 힘든 시대에 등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등장을 해서 뭐라고 하냐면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7절 시작. 아멘. 세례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최고로 안 좋은 말을 한 겁니다. <laughs> 최고로 안 좋은 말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보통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고 사람들이 오면 무슨 말을 해야 돼요? 좋은 말을 해야죠. 오늘 오시면 아, 잘 오셨어요 막 그래야 되는데 뭐 막 욕하고 막 그러면 오고 싶겠어요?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힘들게 교회 왔는데 계속 제가 아침부터 계속 뭐 그딴 식으로 살면 안 됩니다 막 이러고 가면은 어떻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다 좋은 말만 하고 전도할 때도 뭐 좋은 말만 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분은 뭐 가장 강력하게 한 거예요. 물론 이유는 있습니다. 이유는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8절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이 말씀을 어떻게 딱 들어보면 정말 어려운 얘기인데 힘든 얘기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뭐냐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잘못을 했으니까 뭐 하라는 거야? 회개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돌들로도 사람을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안 만들어. 왜?
왜? 너희들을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죄를 짓고 내 말대로 안 살고 우상을 섬기는 상황이 계속되어도 나는 너희를 사랑하니까 돌들로도 인간을 만들어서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무엇만 하면 돼요? 회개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큰 은혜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무엇만 들어? 독사의 자식들만 듣는 거야. <laughs> 뭐만 들어요? <laughs> 사람들은 뭐만 들어요? 이 독사의 자식들만 듣는 거예요. 야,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사랑해. 이거는 안 들려. <laughs> 이건 안 들려. 뭐만 들려요? 독사의 자식들만 들리는 거예요. 보통 그러잖아요. 부모님이 자녀들을 키울 때 뭐 혼도 내고 그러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아, 혼을 안 내는구나. 아, 그렇죠. 혼을 안 내죠. 우리 부모님들은 좋은 분들이라서 <laughs> 혼을 안 내시는데. <laughs> 그러면 칭찬이나 이렇게 격려 같은 것도 해주지 않나요? 아, 그것도 안 해? <laughs> 혼도 안 내고 칭찬도 안 해주면 네 알아서 살아라. 그건 <laughs> 네가 알아서 살아라. 안 들려? 안 들리는 거. 요즘에는 잘 안 듣기도 하긴 하던 것 같아. 아, 우리 애들은 잘 들어요. <laughs> 하여튼 뭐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뭐만 들어요? 좋은 말만 듣고 좋은 말만 기억해야 되는데 어떤 말만 기억해? 안 좋은 말만 기억해. 어렸을 때부터 뭐만 기억해? 힘들게 하고 나를 배신, 나를 뭐하고 그런 것만 기억하잖아요. 좋은 일도 많이 했을 텐데 부모님들이 키우면서 그렇잖아요. 아닌가? <laughs> 예, 하여튼 그렇거든요. 근데 항상 사람들은 그것만 기억해. 뭐만 기억해? 독사의 자식들만 기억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누가 저 사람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싫은 사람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 세례요한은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죽잖아요. 목배임 당해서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거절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왜? 이 사람들이 뭐만 듣는 거야? 독사의 자식들만 듣는 거야. 그 외에 무수히 많은 좋은 말들, 은혜의 말들, 감동적인 말들이 전해졌는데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이런 사업회 사시는 분들은 그거 잘 알잖아요. 내가 영업하고 뭐 하면 우리가 좋은 거 되게 많잖아요. 얘기할 게. 얼마나 많아. 아, 우리가 사기치는 것도 아니고 뭐 다 잘 되게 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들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선물 주면 선물만 기억하죠. <laughs> 선물만 기억하고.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안 들어. 그러니까 이 시대에도 그런 거예요. 회개만 하면 되는데 회개하지 않아. 그러니까 인생이 어떻게 해요? 계속 어려운 인생으로 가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죠. 9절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얘기가 또 마음에 와닿는 거야. 와, 나를 어떻게 찍어서 불에 던져버린다네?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얼마나 불편해요. 근데 이 얘기는 뭐예요? 찍어서 던져버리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안 그러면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회개하고 돌아서서 정말 좋은 열매 잘 맺으면서 살아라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만약에 그 횡단보도로 건너가지고 중간에 샥 건너가면 야, 너 그렇게 건너다가 사고 나서 죽을 수도 있어. 큰일 난다? 이 얘기는 뭐예요? 너 죽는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laughs> 조심해서 다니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렇게 듣는다는 거죠. 사람들이 말을 들을 때 자기가 듣는 자기 입장에서만 듣는 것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강력하게 심각할 정도로 끔찍한 말씀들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들을 키울 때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잘 하라, 잘 되게 하기 위해서인 거잖아요. 나중에 돈 벌어서 나한테 돈 내놔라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얘네들이 잘 되면 물론 좋긴 하겠죠. 안 되는 것보다는. <laughs> 근데 그런 거라는 거예요. 잘 돼서 그런 얘기가 많이 하잖아요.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그 얘기 하지 않나요? 안 들리죠? 근데 언제 알아? 나중에. 나중에 애 키워보면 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얘가 나중에 하는 거 보면 이제 그때 아는 거죠. 근데 특이한 건 그거예요. 아이들은 항상 발전합니다. 그죠? 요즘에 아이들 보면 요즘에 아이들 정말 작잖아요. 작은 게 아니라 어린 나이에도 애들이 머리가 너무 좋아. 그렇죠. 여기 꼬맹이들 이렇게 돌보시는 분 계시는데 대단하죠, 애들이. 와, 우리 아이들 키울 때보다 훨씬 더 애들이 뛰어나죠. 갈수록 애들이 뛰어나요. 왜요? 갈수록 세상이 어려워지니까. 왜냐면 그 아이들은 누구랑 싸워야 돼? AI랑 싸워야 되거든, 지금 아이들. 그렇지 않나요? 지금 <laughs> 태어난 아이들은 우리는 누구랑 싸우면 돼? 우리 사람하고 싸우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아이들은 누구랑 싸워야 돼? AI랑 싸워야 돼요. AI. 그 로보트랑 싸워야 된다고요. 로보트 지휘. 그러니까 얘네들은 머리가 아주 비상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당할 수 없죠. 근데 좋은 얘기만 잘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항상 무슨 얘기, 좋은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바르게 사는 것이 필요해요. 합당한 열매, 불에 던져지리라. 이 얘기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라는 거죠. 그래서 무리가 물어요. 무엇을 할까요? 그때는 11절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첫 번째는 옷 있는 사람은 옷 없는 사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사람은 먹을 것 나눠주라는 얘기가 첫 번째. 두 번째 12절입니다. 시작.
세리들도 세리를 거두게 하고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13절. 아멘. 그까지. 세리들도, 그럼 세리들도 우리 세례 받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더니 뭐라 그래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했습니다. 14절 읽어볼게요. 시작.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군인들은 그럼 우리는 뭐 할까요? 그랬더니 사람을 강탈하지 말라. 그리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뭐요? 내가 두 벌 있는 자는 나눠주라는 거예요. 사실 두 벌 있으면 한 벌만 있으면 되잖아요. 한 벌만 있으면 되니까 그때 나눠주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두 벌이 있는 사람은 한 벌을 나눠주는 겁니다. 한 벌 있는 사람이 옷 찢어가지고 반씩 찢어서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내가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도 흘러 넘치게, 물론 콩 한 쪽도 나눠 먹으려면 일단 콩 한 쪽이 있어야 나눠 먹잖아요. 이런 말들을 우리가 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고 내가 다 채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눠줄게 그러면 안 돼요. 채워지질 않아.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얻으면 나누는 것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야 더 많은 것이 쌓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작은 것이 있을 때 나누는 사람이 큰 것 있을 때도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기본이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못 나눠요. 제가 종종 얘기해요. 제가 아는 분들 뭐 건물 몇 개씩 있는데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기 위례에도 건물이 있고 뭐 성남 어디 누군지 여러분들 모르실 테니까 <laughs> 잘 안 나. 그래서 제가 항상 왜 그러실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laughs> 건물 그렇잖아요. 근데 그럼 물론 본인들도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세금 내고 뭐 <laughs> 그러려면 힘들다고 그러시던데 하여튼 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나눈다라는 것이 항상 그런 거예요. 내가 작아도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나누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세리. 여러분 당시에 세리는요 월급이 없어요. 월급이 없는 대신에 뭐가 있냐면 자기가 세금을 징수할 수 있는 자격을 로마에서 줬어요. 왜냐하면 세리가 하는 일은 뭐냐면 세금을 걷어서 뭐 하는 거예요? 로마에 주는 거예요. 그게 당시에 세리들이 하는 일들이에요. 그 대신에 뭘 허락을 해주냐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거두어서 우리한테 내고 나머지는 네 맘대로 해거든요. 내 맘대로 해. 그러니까 세리가 어떻게 해요? 자기 맘대로 거둘 수 있어요.
그게 그 로마에서 허용을 해준 거거든요. 근데 이 세리가 그래서 항상 욕먹는 거야. 여러분 세금 내는 거 좋아요? <laughs> 세상에 세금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걸요 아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세금 내는 거. 그러니까 세리들이 그 당시에 너무 했어요. 우리는 뭐 할까요? 그랬더니 부과된 거 외에는 거두지 말라. 그 이상은 착복하지 말라는 거고요. 군인들은 그럼 우리는 뭐 할까요? 그랬더니 강탈하지 말라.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급료를 족한 채로 말라. 이 얘기는 뭐예요? 너희들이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그 정도 이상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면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 우리가 회개를 했잖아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고백하는 사람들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열매라는 거죠. 야, 나가서 전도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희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야, 그럼 회개하고 나가가지고 복음 전하고 그래서 사람들 모아오고 막 그러라고 하지 않아요. 뭐만 하면 된다고요? 다른 이들을 어떻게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그리고 살아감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하라는 거죠. 그것이 불의한 행동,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불의한 행동을 하지 말고 강압적인 행동하지 말고 삶에 만족하며 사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합당한 열매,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 말씀 딱 들어보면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내가 원래 하나 받을 거 그냥 하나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야, 하나 받을 거 감에서 반 받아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너 옷 한 벌 있는데 찢어가지고 반씩 나눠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두 벌 있으면 한 벌 나눠주라는 거야. 나는 한 벌밖에 없어요. 그러면 안 나눠줘도 돼요. 이해하셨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들에게 부담을 주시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 내가 할 수 없으면 안 하면 돼요. 내가 할 수 없는데 막 무리해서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제가 그런 사람들 많이 하는데 그러면 시험에 듭니다. <laughs> 무리해서 하면. 그리고 무엇인가 자기가 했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내려고 해.
그런 게 꼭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바람직하지 않아요. 만약에 여러분은 그러잖아요. 나의 우수 고객이야. 우수 고객이면 이 사람이 뭘 요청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없으면 좋지만. 내가 우수 고객인데 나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VIP가 그런 거잖아요. VIP. VIP 고객은 어떻게 해줘야 해? 잘해줘야죠. 매번 선물도 갖다 주고 뭐 하라 그러면 좀 잘해야 되고. 근데 VIP 고객이 아닌 사람들은 어떻게? 그냥 있어도 알아서 가만히 잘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물론 문자 하나만 보내줘도 되는 <laughs> 뭐 그런, 여러분 그런 거예요. 세상에 그런 거예요. 무엇인가를 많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상을 하게 되면 항상 사람들은 자기의 그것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근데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거예요. 너희들에게 원하는 게 그렇게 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냥 살아가는 만큼 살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고 강압적으로 하고 그렇게 되니까 무엇만 들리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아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게서도 이렇게 성장하고 이럴 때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치만큼 하게 되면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뭐만 들려? 머릿속에 맨날 욕한 것만 들리면 강압적으로 한 거예요. 그걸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요. 나중에 부모 교육을 좀, 여기는 뭐 이미 다 컸으니까 젊은 <laughs> 세대들 부모 교육을 좀 받아서 하여튼 그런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목사님들의 잘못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너무 지나치게 너무 이렇게 헌신에 대한 뭐 충성에 대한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 사람들이 인식을 잘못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짐이 되고 어려움이 되고 힘듦이 되고 그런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교회에 이렇게 다니다가 쉬시는 분들이면 대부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라는 거죠. 오직 주님을 위한 삶은요, 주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삶입니다. 주님만을 향하여 있는 거죠. 주님만을 향하여 있는다고 해서 우리가 무엇인가 막 이게 해야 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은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뭐 부모에게 무엇을 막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은 부모 자격이 좀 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의 삶 그리고 나아가는 삶을 잘, 물론 이제 도와줘야죠. 도와줄 건 최대한 도와주고, 네, 그러한 것들을 할 때 선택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고 뭐 그런 것들도 필요하긴 하지만 내가 무엇인가 얻어보려고 하는 부모는 아마 대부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이제 아이들이 인식했다라는 것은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주님을 위한 삶이면 또 온전히 뭐 주님을 다 해가지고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새벽 예배도 드리고 저녁에도 드리고 뭐 다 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잖아요. 저는 하잖아요. 저는 새벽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뭐 계속 예배를 드리긴 하는데 이게 짐이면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아, 우리 교회 어떻게든 무너지지 않게 해야 되니까 내가 꼭 해야 돼. 그럼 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짐이 되면 요즘에 오늘도 제가 그 보니까 저랑 동갑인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심장마비로. 오늘 아침에 봤는데 제가 아는 분이더라고요. 아는 분이던데. 그래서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 심장마비 안 걸리게 기도 좀 해주시고. <laughs> 왜냐면 제 지금 요즘에 들어서 많이 돌아가시던데 왜 힘들었잖아요. 코로나 시대 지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교회를 이렇게 접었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사역을 멈춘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걸 이어온 분들 있잖아요. 이어온 분들은 아마 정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를 그 사역을 관둔 거는 그냥 관뒀으니까 그렇지만 그냥 이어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사실 많이 돌아가셔요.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저는 항상 운동을 꾸준히 해서 뭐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제가 포항에 있을 때도 제가 이 교회 사역할 때는 한 분도 안 돌아가시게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포항에 있을 때 한 분도 안 돌아가셨거든요. 여기도 그럴 거예요. 제가 사역하는 동안은 한 분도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20년 남았거든요. 여기에서 <laughs> 20년. 그럼 뭐 100세 넘으시고 <laughs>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 그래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짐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냥 내가 기쁨으로 하는 거죠. 내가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은혜고 감사라는 거야. 그게 주님을 위한 삶이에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주님을 위한 삶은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 이 얘기가 그 얘기예요.
크리스찬으로서 세상 속에서 바로 살려면 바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위한 삶입니다. 피해주지 않고 어려움 당하지 않고 내 삶에 만족하면서 살면 된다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필요에 의해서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거죠. 왜? 더 많은 것을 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게 될 테니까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서도 필요해요. 저희도 교회, 저희가 이제 선교사님 네 분에게 매번 보내잖아요. 한 달에 5만 원씩 해서 20만 원을 보는데 저희는 성공 현금 들어온 걸로만 보내는 거예요. 왜냐면 그러니까. 네, 그러한 것들. 뭐 더 되면은 이제 더 보내고, 뭐 예전에는 원래 3만 원 시작했다가 5만 원으로 올린 거예요. 더 들어와서. <laughs> 근데 만약에 또 들어오면 이제 더 들어가게 되겠죠. 근데 그런 의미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더 풍성해지면 풍성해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게 될 거니까. 그렇죠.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고 주님을 위한 삶이다라는 거죠. 근데 무리하진 않습니다. 무리하면 어떻게 해요? 무리하면 나에게 뭐가 돼요? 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짐이 되면 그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짐이 되면 안 돼요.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생활하는데 직장생활하는 게 짐이야. 그러면 매일 아침 출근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잖아요. 학교 생활하는 게 짐이야. 그럼 학교 가는 게 매일 학교 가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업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업하는 게 짐이야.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루하루가. 그렇잖아요. 오늘 눈 뜨면 힘들고 눈 감기 전에도 힘들고. 여러분, 교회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짐이야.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짐이 아니라 감사의 표현으로 내가 하는 거예요. 그 감사의 표현으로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 아니겠어요. 직장 생활도 학교 생활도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대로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다라고 생각하고 감사하며 살면요, 결과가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이루어지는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꼭 기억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고요. 요쯤 되면 제가 항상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수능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죠? 수능이 수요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 우리는 고3이 있는데 수능을 안 보는 고3이라서. <laughs> 그런데 수험생들 제가 항상 부탁하는 게 있어요. 수능이 끝나면 항상 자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좋은 결과 나오는 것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살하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 얼마나 이제 인생의 꽃이 딱 필 그때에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날이 좀 좋을 수 있도록. 또 수능 시험 보면 맨날 날이 춥던데 이번에 안 추운 것 같기도 하던데 하여튼 그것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